다 하나님 말씀 선포 시간입니다. 말씀하여 주셔도서 우리 동의자분들 말씀 받을 때 영과 혼이 새로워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공동체, 주, 공동체 주신 말씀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에, 자기의 조국 남유다가 쫄딱 망했어요. 참하게 답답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우는 울음소리예요. 이것이 탄식하는 소리거든요. 자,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예. 네, 봉독해 드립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죽게 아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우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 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의 멸망 앞에서. 공동체적 소원을 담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남유다라는 나라, 예레미야가 속해 있었던 남유다라는 나라는 바벨론이라는 나라한테 침략을 당해서 처참하게 멸망당한 거죠. 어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야, 공동체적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 그 나라와 민족에게. 자, 지금도 우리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헬조선이라고 합니까? 그리고, 각자 도생하는 나라라고 지금도 말하고 있습니까? 참 슬프죠? 국가적 무관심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국가적 무관심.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국가로부터 우리 백성들이 따돌림 당한 거죠. 트라우마가 생기죠, 여기서. 네. 우리 국민은 개인 트라우마도 있지만, 공동체적으로 받은 집단 트라우마 현상이 두드러져 두드러져요. 우리 특히 우리 한민족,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러죠. 어떤 공동체적 위기 앞에서 국가가 국민들을 잘 살피지 못할 때 심각한 상실감, 소외감, 절망감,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불행한 근현대사가 그대로 말해주고 있죠. 그렇죠? 우리나라의 큰 현대사 수많은 위침을 받아왔고요. 한참 전에는 우리가 가까이는 뭐죠? 일제 식민지 그리고 미군정, 여러분. 미군정 하면 역사적으로 무슨 사건이 들어옵니까? 일본이 패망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잖아요. 그러면 그 나라를 송두리째 우리한테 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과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했잖아요. 그래서 패망했잖아요 졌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미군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이 역사적인 아주 이건 오류입니다. 진짜로. 그러므로 말미야마, 뭐까지 이어졌어요? 한국전쟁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수많은 군부 독재. 이런 것들이 있었죠. 우리는 비교적 짧은 시기에 급격한 사회변동을 겪었으며 그 과정에서 무시무시한 상황과 때로는 국가 폭력, 때로는 다른 나로부터의 폭압, 그리고 국가적인 무관심을 경험했고, 그것은 공동체적으로 고스란히 트라우마로 굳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좀더 자세히 몇 가지만 더 들여다보면, 유한부 할머니 문제 해결됐어요? 아, 참. 다 돌아오고, 돌아가시잖아요, 지금요. 거의 몇분 남으셨는데, 그 다음에 제주 4.3. 그 다음에, 노글리 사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노글리 사건? 예. 6.25때 미군이요, 어떤 충북, 충청북도에 있는 노글리에 있는 마을들 전부 다 오라고 해놓고, 그, 터널에다 집어넣고 그냥 전부 다 사살해버렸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5.18 민주화 항쟁그 다음에, 세월호 참사. 예. 아, 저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태원 참사, 그리고 최근에 있는 12,3 내란, 이런 것까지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트라우마로 다 다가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여기에 뭐 이, 이 트라우마도요, 각 세대별로 색깔이 스펙트럼이 달라요. 네. 뭐 40년대 태어나신 분들 또 다르고요. 50년대 태어나신 분들 다르고, 60년대 태어나신 분들 다르고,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태어나는 사람 또 나름대로 또 트라우마가 있어요, 우리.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여기에 덧붙여서 몇 가지 또 공동적인 체 트라우마를 얘기한다면요. 우리가 우월감 트라우마가 있네요. 이 우월감 트라우마가 뭐냐면은, 대학을 나오면 어디를 나와야 돼요, 우리나라는. 스카이 나와요, 스카이. 그죠? 이거 없어져야 돼요. 나머지 사람들은 엄청난 트라우마를 갖고 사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분단 트라우마 설명 필요 없죠. 아니 우리는 평화롭게 살고 있지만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나라는 허리가 짝뚝 잘리고 이것을 우리가 전부 다 안고 살아가는 거죠. 또 하나의 그저 트라우마가 있다면 변방 트라우마라는 게 있어요. 변방 트라우마, 변방 우리는 나는 우리는 변방이야. 우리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변방입니까? 세계 사람들이 지금 우리를 주목하고 있잖아요. 세계 10위 국가잖아요. 군사력을 말하면 세계 5위 국가예요. 그러면 세계 최고 국가 아닌가요? 근데 우리는 아직도 뭐예요? 후진국처럼 살아가 사람들이 마음속에 이게 변방 트라우마야 이게 네, 빨리 벗어나야 돼 이런 것들도 그렇죠. 자 그런데 이 공동체적 트라우마는 우리 민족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각 나라마다 각 민족마다 다 있을긴 있어요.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으로 펼쳐져 있으며 스며있지요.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깊은 아픔은 있게 마련입니다. 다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있어요. 그들도 이 문학을 비롯한 다양한 예술 장르가 이러한 인간의 문제를 이런 트라우마의 문제를 주제 제재로 삼아 다룹니다. 자 이러한 견지에서. 2024년에 대한민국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누구죠? 한강 작가와 그 작품을 우리는 거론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 트라우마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조금은 신기하게도 그것은 시대와 세대를 초월하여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감하는 그 아픔과 트라우마로 받아들여졌어요 그 한강 작, 작가의 작품 내용들이, 예. 아시아의 한 국가의 이야기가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감하는 보편적인 이야기로 받아들여졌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러한 아픔과 트라우마를 이 한강 작가가 작품을 통해서 내용으로 다루고 있지만, 그가 사용하는 소설의 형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소설의 형식, 구조, 짜임새 이것이 우리 인간의 복잡하게 얽혀 뒤틀린 트라우마의 그 얼개를 이 다이어그램처럼 보여주고 있어요 형식 자체가 트라우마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 한강 작가의 작품의 형식이 짜임새가요 그 구조가 트라우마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형식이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용만 가지고 노벨상 주지 않습니다. 예, 그냥, 단순하게 그런 내용만 가지고 주는 게 아니라, 그런 걸, 그 형식이 또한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저는 적어도 그렇게 읽었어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우리 민족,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아픔과 한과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갑니까? 그죠? 렇 그리고, 컬피하면다 울잖아요. 저 올림픽에서 메달만 따도 막 울어요. 막그 DNA 속에 막 그게 들어있어서 그래요. 막 뭔가 막 맺힌 거 있어가지고 트라우마예요. 한강 작가의 작품에는 그러한 사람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작별하지 않는다. 작별하지 않는다. 작별하지 않는다. 이것은요 제주 4 3을 다루고 있습니다. 1947년부터 1954년까지 무려 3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국가에 의해서. 이게 사사 사산, 제주 사상입니다. 이것이. 네. 여러분 제주도에 혹시 가시게 되면 그 묘지를 한번 가보시면요. 하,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단 말이야? 하, 아직도 다 발굴 못 했어요. 아직도. 그 상처와 아픔이 트라우마가 되어 위족 뿐만이 아니고 후손들 뿐, 뿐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가슴에 지금 남아있어요. 제가 작별하지 않는다 해서 일부분을 제가 가져왔는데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음. 에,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상식으로는 제주공항이죠. 있 제주공항을 건설할 때 포크레인으로 그 땅을 파잖아. 이렇게. 거기에서 유굴들이 발견됐다 합니다. 제, 지금, 제주공항 자리. 자, 한번 읽어볼게요. 골짜기와 광산과 활조로 아래에서 구슬 무더기와 구멍 뚫린 조그만 두개골들, 그 어린애들이죠, 그러니까. 두개골들 발굴 둘 때까지 그렇게 수십 년이 흘렀고, 아직도 뼈와 뼈들이 뒤섞인 채 묻혀 있어. 그 아이들, 절멸을 위해 죽인 아이들. 예, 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국가 공권력이 살상을 자행했다는 점에서 제주 4.3과 유사한 사건이 바로 5.18 광주 민주화 항쟁입니다. 그렇죠? 그것을 소재로 삼은 소설이 소년이 온답니다. 소년. 슬퍼 엄청 슬퍼요. 예. 네, 눈물 없이는 못 읽습니다, 이거. 엄청 슬퍼요. 소년이 온다. 제가 거기서 발췌한 거 한번 읽어 드릴게요. 이게 전남 광주 사투리 같은데 제가 흉내를 잘 낼까 모르겠네요. 그저 겨울이 지나간 게 봄이 오더만은, 봄이 오면 늘 그래특히 나는 다시 미치고, 이게 누구냐면요. 나, 여기서 말한 나가 희생당한 자의 엄마예요. 나는 다시 미치고, 여름이면 지쳐서 시름시름 앓다가 가을에 겨우 숨을 쉬었대이. 이거 제가 흉내를 잘못 내죠. 거기 사투리를. 그러다가 겨울에는 삭신이 얼었다. 아무리 무더운 여름이 다시 와도 땀이 안 나도록 뼛속까지, 심장까지 차가워졌다니 예. 여러분 어떻게 마음이 어떻게 공감이 되십니까? <laughs> 에이, 자, 또한 작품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그리고 숱한 역사적 트라우마가 켜켜이 쌓아오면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에이, 커다란 어떤 가중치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현대인들이. 가중치 트라우마 그러니까 예. 자신들이 왜 그런 뒤틀린 삶을 살아가는지를 모른 채 그냥 살아갑니다. 그런 이야기를 주인공 속에 이렇게 펼쳐나간 소설이 바로 채식주의자라는 소설입니다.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니까 뭐 다이어트는 그런 얘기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채식주의자 제가 가져온 거 한번 읽어 드릴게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을까? 그런 순간에, 이따금 그녀는 자신에게 묻는다. 언제부터 이 모든 일들이 시작되었을까? 아니, 무너지기 시작했을까? 그러니까 주인공들이요. 가문과 가정의 풍비박상이 나고, 모든 관계가 다 깨어지고, 그냥 다들 그냥 다문너져 버렸어요. 근데 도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 살해야 되지? 대체, 이거 어디서부터 출발한 거야? 라고, 그, 은혜라는, 인혜라는그 주인공이 탄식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동생은 저렇게 죽어가고 있고, 자기 집안 다 망가졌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예. 네. 그것을 작가는 그 원인을 트라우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트라우마가 그들 안에 가중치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삶을 제대로 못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작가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트라우마를 해결해야 하나, 치유해야 하나, 지워야 하나, 서로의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하나 등을 치열하고 처절하게 아파하면서 한강 작가는 작품을 써갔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작가는 작품 창작을 하면서 아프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파요. 예. 네. 그래서 한때는 너무 아파가지고, 음, 작품 활동을 이렇게 쉰 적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작가는요, 어, 단순한 글쟁이가 아니라, 야, 소설을 써야지 해서 쓰는 소설쟁이 글쟁이가 아니라, 삶을 갖다 송두리채 그냥 채우라면서 그냥 이 우리 공동체의 어떤 트라우마를 채우면서 그걸 갖다가 막 아파하면서 그걸 막 쏟아내는 거예요. 작품을. 진정 그만큼 진정성 이 있는 것이죠. 노벨상을 주는 그 기관이 스웨덴 스웨덴 할리먼이라고 합니다. 스웨덴 할리먼, 스웨덴 아카데미인데 거기에서 한강 작가에게 노벨상을 수상한 그 선정 이유를 예, 보여주세요. 선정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적 트라우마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거 뭐예요, 이게? 직면이에요. 피하지 않고. 예, 이거 좀, 거론하게 뭐하니까 우리 숨기잖아요. 그걸 숨기지 않고, 마주하고, 인간 삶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강렬하고 시적인 산문이다. 이렇게 노벨산 선정 이유를 밝혔어요. 예. 실제로 이게 우리가 소설을 읽다 보면, 시예요, 이거 보면 시예요. 그 자체가 시. 시도 나오고요. 네. 이제 오늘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죽게 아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심령의 원통함을 풀어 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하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 주옵소서. 어떤 사람에게 원통함이 있습니까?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요 치료가 안 되는 사람들 구덩이 여기에 나오는 표현 중에서 구덩이, 탄식, 부르짖음 원통함, 억울함 이런 것들이 보여요. 트라우마와 연관된 속성들이죠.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요, 예레미야 애가예요이 말씀을 읽는데 예레미야의 통곡이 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뱉턴내 듯이 예레미야도막그 아픔 가지고 막 쏟아내잖아요. 듯이. 작품들을 써 내려갈 때 실제로 아파했던 한강 작가가 떠올랐습니다. 예레미야애가를 읽을 때이 민족, 이 시대 백성들의 그 아픔을 이 작가가 체율하는 겁니다. 예, 저는 이런 작가를 이제까지 제가 이렇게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2017년도에 제가 설교할 때 그랬죠. 기억나세요? 앞으로 우리나라에 노벨상에 나온다면, 바로 이 작가가 타야 된다. 예, 잘 기억 안 나시죠? 2017년도에 제가, 뭐, 그만 얘기합니다, 이제. 이제. <laughs> 이게요, 우리 민족의 아픔, 우리 백성들의 이 시대의 아픔을 얘기하지만, 보편적인 전 세계의 아픔이에요. 이건요, 노벨상감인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고, 자, 예레미야 애가 읽고, 한강 작품을 거기다 제가 이렇게 겹쳤어요. 그런데, 그리고 이 지점에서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고통당하시는 그런 모습이 저는 똑같이 겹쳐졌어요. 우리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고통을 당하십니까? 우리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같이 아파하시는 거죠. 자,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안고 있는 트라우마, 어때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실은 다 가져가셨어요. 그죠? 다 이미 해결하셨어요. 예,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트라우마를 갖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기도해야 돼요. 주님 고쳐주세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DNA 속에 켜켜이 들어와 박제된 그 트라우마. 어쩌면 죄로 인한 영적 저주 같은 것들. 예. 이것을 영적 핀셋으로, 영적인 핀셋으로 예수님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아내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것 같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공동체, 우리 개인 모두가 트라우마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치료하신 걸 믿고 저희들은 기도합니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